그치? 좋다, 그지? 흔들자. <laughs> 지가 너무 잘 발라. 우와. 할 줄 몰라? 살살, 그렇지? 어, 너무 잘하는데? 뭐, 물장구를? 음. 어휴, 어휴. 요새 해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, 잠깐만 나가도 막 너무 막 깨가 막, 이게 마스크 덕분에 화장은 어, 덜 하게 돼서 너무 좋은데 선 제품은 꼭 바르게 되더라고요. 모닝이한테도 좀 발라줘야 되지 않나 싶어서 엄청 또 막 검색을, 엄마들이 몽디에스 제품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저도 사실 요렇게 <laughs> 선물을 받아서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. 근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제형에 따라서 구분이 되더라고요. 요거는 선스틱, 요거는 썬쿠션, 요거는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선크림 제품이에요. 오늘 저 홈쇼핑 같아. 요 세 가지 제품 모두 순하고 안전한 그 무기자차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사실 저는 애기 거 고를 때마다 제일 궁금했던 게 도대체 이게 몇 개월부터 쓸 수 있는 건지였거든요. 세 제품 모두 생후 육 개월 이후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는 해요. 근데 이 썬쿠션 같은 경우에는 톤업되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 쿠션보다는 이런 스틱이나 아니면 발림이 좋은 크림 제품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무기자차로 된 제품이 이게 하얗게 뜨는 거 있잖아요. 그 백탁 현상이 좀 심하다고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를 딱 써보니까 그런 게 없는 거야. 게다가 이뻐. 나는 이렇게 패키지가 이쁜 거에 마음이 막 가가지고. 짠. 저는 친절한 자부니까 제품 하나하나 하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느낌? 이게 제가 끈적임을 진짜 싫어해가지고 발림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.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서 일반 선크림에 비해서 훨씬 촉촉한 편인 것 같아요. 하얗게 뜨는 게 거의 없어서 봐봐요. 전우가 얼마 전에 점을 막 수십 개 뺐는데 피부과에서 꼭 선크림 바르라고 얘기를 했대요. 근데 이제 끈적이는 걸 남자들이 정말 싫어하다 보니까 평생 그런 걸 발라본 적이 없는데 이거를 며칠 동안 써보더니만 너무 촉촉하다고 하더라고요. 가볍게 이렇게 막 사용하기 너무 좋은 편한 제품. 아이들이 쓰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민감하게 고르는 제품이잖아요. 근데 성분이 좋은 거는 뭐 당연할 테고, 저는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이들이 발랐을 때 거부감이 없는 거?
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모양도 이뻐. 오, 이게 모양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선 발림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꼼꼼하게 바를 수 있고 심지어 뽀송한 느낌이 들어. 확실히 끈적임이 덜하고 약간 답답한 느낌이 없으니까 모닝에도 발라줘도 가만히 있더라고요. 막 싫어하거나 막 이렇게 닦으려고 하지 않고 사이즈도 너무 컴팩트해가지고 갖고 다니기 너무 편한 것 같고, 아, 요즘에 비비 바를 시간이 어딨어. 그냥 마스크만 하고 가는데 너무 해가 뜨거우니까 이거만 대충 바르고 가도 달라. 일반 쿠션처럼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약간 청량감이 좀 좋은 제품이라고 할까? 자, 확실히 톤업이 몇 번 안 발랐는데 톤업이 됐죠? 선크림만 발랐을 뿐인데. 저처럼 굉장히 가벼운 화장만 하거나 화장할 시간도 없는 엄마들한테는 이것만 한 게 없다. 휴가철에 놀러 가거나 하면 이게 뭐 위에 수시로 덧바르기도 무겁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너무 잘 만들었다.
응.
얍!
야.
얍! 계란까지 넣으면 엄청 맛있기요. 계란.
응.
야. 흘렸어? 살 꼈어?
마.
얍! 꺼내봐. 얍!
수박 먹을래? 일로 와, 수박 먹어보자.
아, <laughs> 지가 너무 잘 발라. <laughs> 잘했어. 짝짝짝짝. 아유, 잘했다. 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잘했네. 그건 아빠 거. 남자야?
<laughs> 태풍! 넘어져, 넘어져. 아빠 토한다, 토해. <laughs> 여기 오빠 하나 이런 거 짓자.
응? 용맹이.
너무 넓다, 넓어. 할 줄 몰라? 어, 오. 얍. 성희야, 이 장난감 아니야. 사진보다 더 좋은 것 같아.
야!
살살, 그렇지? 어, 너무 잘하는데? 뭐, 물장구를? 어, 차가라. 손 씻는 거야? 아이, 세수도 하는 거야? 족욕하는 데인데 아주 세수를 하네. 우와! 제대로 게임기가 있네?
어, 뭐야, 이거. 나 아무것도 못해?
아, 포토존. 헉, 이거 봐. 오빠 대박. 좋지? 좋다, 그지? 흔들자. 가위? 가위라 그런 거야? 가위, 그. 오, 성이 잘한다. 개들 조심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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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아빠! 아빠!
우와!
오, 오빠 여기 이런 거 너무 진짜 너무 잘 지었다, 여기.
호캉스 할 바에 여기 오겠다.
어, 호캉스 할 거면 여기 오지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성희야, 왜 그렇게 앉아? 성희야, 뭐해요?
태풍이 너무
뭐해요?
어떻게 지금? 아이고! <laughs> 성유?
얘가 제일 신났어, 진심. 어, 얘 봐, 지금. 걔 오줌이 많은데 괜찮아. 내가 만든 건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 음, 나 안 먹어봤나 봐.
맛있지?
응, 처음 먹어봐.
그게 전 세계 라면 일 위로 꼽혔어.
이거?
음.
너무 맛있어.
성유야, 널 지금 볼 겨를이 없다.
아, 됐어? 배 터지겠다. 어, 됐다. 착착착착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여보세요.
거기 있어요. 여보세요.
여보세요.
콩.
아빠 어떻게 했어?
아빠 콩.
아빠 쿵!
아빠 콩.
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? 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, 아가씨? 아가씨!
시야.
쉬아야, 이거 쉬아야? <laughs> 이게 살인 사건이지.
짠.
은근히 자기 자랑한다.
빠르지?
그린벨트를 해제하고 카지노 건설을 이어간
와, 부자검사로 잡혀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오잉?
자금 혐의를 추가 조사하고 있습니다.
심슨 같아, 심슨. 너무 웃겨.